여기 능동, 뭐 동탄이긴 한데 동탄에서 입지가 조금 떨어지는 게 능동이에요. 뭐 가격이 저렴하니까. 가격이 저렴한 게 장점이죠. 요즘 얼마 하는지 한번 볼까요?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5구거든요. 5구. 매매가 4억 6,500, 4억 5천. 어쨌든 뭐 4억 몇천 하잖아요. 실거래가 한번 볼게요. 4층. 이게 몇 층이지? 5층. 예, 5층이 더 좋은 거죠. 4층. 모양이 좀 특이하네요. 예, 어찌됐든 뭐 포베이네. 특이한 포베이긴 하네요. 실거래가 4억 3천에 최근에 거래됐네요. 3월에 4억 3천에 거래됐는데 4억 3억 1,400. 좀 많이 들어오겠죠. 원래 이러면 옛날에는 뭐 한 30명 이상 들어왔거든요. 요새는 근데 이렇게 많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좀 소심하게 한 18명? 요 정도만 예상하죠. 낙찰가는 한 4.3억? 한 요 정도 선에서 뭐 틀리면 어떻습니까? 맞춰보는 거죠. 네. 뭐 제가 사람들을 어떻게 맞춰요. 네. 요거 보시면 능동이 동탄에 속하긴 하는데 사실 좀 동탄에서 입지가 약간 떨어져요. 동탄에서 입지가 가장 좋은 데가 동탄역 주변이에요. 예, 동탄역 주변이랑 여기 또 호수공원 같은 게 생겨가지고, 네, 요쪽에 남동탄 여기도 좀 비싸요. 그리고 여기 동탄역인 데가 제일 비싸고 여기 요렇게 아파트가 제일 비싸고요. 그리고 좀 이제는 약간 좀 동탄에서도 시간이 좀 됐죠. 네, 기축이 돼가고 있어요. 여기가 거의 이렇게 메인이죠. 여기 요 동네가 가장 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남동탄도 신축 새로 예전에는 엄청 쌌는데 가격 엄청 올랐습니다. 요런데 동탄 린스트라우스 더레이크 아파트. 아, 이름 되게 어렵죠. 동탄 린스트라우스 더레이크 아파트. 요즘에 이렇게 이름을 일부러 어렵게 만든대요. 예, 시어머니 못 오게 하려고. <laughs> 길 잃으라고. <laughs> 좀 아파트 이름을 좀 어렵게 만든다고 합니다. 네, 뭐 농담이고요. 뭐 진짜일 수도 있지만. 여기가 가장 메인이고 여기에서 좀 한 블럭 떨어졌죠. 예, 능동은 약간 좀 조금 입지가 좀 떨어지는 데긴 한데 덕분에 뭐 지하철역도 가깝죠. 1호선 서동탄역 가깝고, 예, 병점이랑도 좀 가까운 뭐 요런 데 있는 아파트예요. 단지가 작진 않아요. 네, 794세대.
평수가 좀 작긴 한데 뭐 소형 평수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뭐 무엇보다 싸잖아요. 네, 싸면 됐죠 뭐. 싼 게 장점입니다. 저 이런 거 좋은 거예요. 이런 거 쫄지 마세요. 네, 9월 15일 안에 했잖아요. 네, 전입 더 빠르고, 네, 이건 더 좋은 겁니다. 고찬효님이 없었으면 더 불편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계심으로 인해서 이분은 돈 받아 나가기 때문에 우리한테 엄청 협조적일 거예요. 네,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 그럼 이것도 집인데, 이거는 뭐 디딤돌 대출, 무주택자는 디딤돌 대출 나옵니다. 한 2억 정도 대출 가능해요. 최대 3억까지 되나? 네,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하여튼 2억 정도, 2억에서 3억? 네, 그럼 현금 2억 정도 필요하겠네요. 네, 낙찰가 4억 정도라고 치면, 네, 이런 아파트예요. 되게 좋죠? 깨끗하잖아요. 08년, 13년 된 아파트. 네, 그래도 비교적 신축에 속하는 아파트예요. 네, 이런 아파트입니다. 이게 나왔어요. 관심 있으시면 입찰하시면 돼요. 입찰하는 데는, 네, 제가 제일 자주 가는 데죠. 네, 수원지방법원 본원 여기 가시면 돼요. 광교에 있습니다. 광교에. 수원지방법원 본원. 뭐 이렇게 입찰표 쓰고 뭐 이런 거는 제가 그 기본편에서 다 찍어 놨거든요. 네, 거기 가시면 있어요. 네, 여기 가면 돼요. 여기에서 입찰하는 거예요. 네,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여기 일찍 가야 주차할 수 있어요. 늦게 가면 주차가 좀 어렵고, 저는 사실 뭐 그냥 여기 상가 있는 데다가 <laughs> 살짝 댑니다. 주차하기 너무 힘들어 가지고. 여기 요렇게 들어가고 이쪽으로 가면 여기서 입찰할 수 있어요. 네, 가서 입찰해서 받아오시면 됩니다.